얘는 또 뭐야? 야, 너 교통사고 났어? <clears throat> 어떻게 된 거냐? 일단 너부터 병원에 가보자. 어이구, 이구, 이구, 이구. 아우, 이거 영양실조로 다리도 제대로 못 쓰네. 얘 강복이 아니에요. 미치겠어. 아니요, 사고 난 게 아니에요. 사고 난 게 아니고 영양실조로 다리를. 병원 아직 문 안 열었어요. 너 차이 좀 있어. 왜 그냐면 바로 얘 보이기 전에 트럭 한 대하고 지나쳤거든요. 그래서 나 얘 차에 치인 줄 알았어요, 처음에. 그거 아니야. 영양실조로 그 뒷다리는 못 쓰는, 아예 못 쓰는 것 같아요.
개선충?
개선충.
개선충.
광복이 구조하려고 돌아다녔는데 도로 한가운데서 딱 있는 거예요. 살라고 그래도.
나이는 얼마 안 돼 보이는데 요게 지금 수혈해야 될 것 같은데요.
그래요?
지금 이제 큰 병원 가야 될 것 같은데요.
그러면은 큰 병원 가야 된다고?
지금 아니면 이제 요거를 이제 그 철분제라던가 요런 것들을 먹으면서 조금 이제 빈혈도가 올라오는지를 지켜보는 수밖에.
예.
다리는 지금 한번 볼게요.
지금 수용액 같은 거 좀 일단 회복할 수 있게끔.
네, 일단은 이제 지금 요 상황에서 수액을 함부로 맞추면 더 빈혈이 심해져요.
예. 예.